XC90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키는 전형적인 볼보 키고요. 아주 만듦새가 좋죠. 요것도 진짜 가죽이고, 얘도 이지 트렁크 기능이 있어서 발로 차면, 킥을 하면 소리와 함께 열리고요. 킥으로 닫히는 것도 됩니다. 근데 닫힐 때 소리가 좀 크더라고요. 보세요. 힘차게 닫히죠. 요즘은 이 실린더 작동하는 소리도 줄이는 추세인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버튼은 요 밑에 있어요. L자 밑에 달려 있고, 얘는 7인승이에요. 그래서 지금 3열까지 보시라고 여러 그 시트를 세워봤는데, 세우면은 요 정도의 공간만 있습니다. 그리고 7인승이니까 저쪽에 소화기도 갖추고 있고, 시트를 모두 세울 경우에는 넓다고는 하진 못하죠. 하지만 요 하단에도 이런 짐받이 공간, 이건 지금 시트 때문에 세우지 못하는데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3열을 접으면은 근데 뭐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2열까지도 접게 되면은 제가 지금 카시트를 달아서 접어서 보여드리진 못하는데, 저쪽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거의 요 7인승 SUV 중에는 가장 큰 공간이지 않을까 싶네요. 눈대중으로 보더라도 굉장히 큽니다. 어떤 편의 장비가 있는지 살펴보면은 일단 여기 고리가 있고요. max 5kg까지 버티는 고리가 있고, LED 트렁크 램프, 그리고 12V 시가잭이 이쪽에 있고요. 바닥에는 이건 이제 짐 공간, 짐을 저기다 구획을 나눠서 쓰는 거예요. 그럴 때 쓰는 거고, 이건 전에 어떤 왜건 모델들 또 크로스컨트리 모델들에서도 봤었던 게 공통으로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바닥을 열어보면은 스페어 타이어가 있는데, 이 지금 스티로폼 채워놓은 거 자체도 보면은 XC90이 이런 흡차음을 엄청 신경 쓴 게 구석구석에서 드러나거든요. 이런 스티로폼도 그렇고 저 바닥에 살짝 보이실 텐데 이런 소재들 보면, 아이고, 이런 것들도 지금 전부 다 보통 철판이 요즘 그대로 드러나는 경우들도 많은데 굉장히 꼼꼼하게 신경을 써놨습니다. 그리고 도어도 마찬가지인 게 지금 얘는 그리고 앞뒤 내유리가 모두 이중 접합이에요. 그래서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중 접합 유리죠. 그리고 이 도어 몰딩을 보면은 이런 고무 몰딩하고 또 여기도 이런 것까지 발라놨죠. 이런 스웨이드 소재 같은 흡차음재를 상당히 흡차음을 많이 신경 썼습니다. 이런 고무 바킹 같은 것도 고무 패킹 같은 것도 잘 돼 있고요. 그렇습니다. 트렁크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네, 그래서 트렁크는 아이쿠, 이 정도로 보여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재밌는 거는 이건 이제 3열 승객을 위한 수납 공간이에요. 그리고 컵홀더가 있고, 여기 근데 보면 거미가 있거든요. 거미줄이죠. 그러니까 이 3열이 볼보 규정대로는 신장이 170cm 이하인 승객만 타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완전 성인보다는 뭐 어린아이나 아니면 뭐 청소년들을 권장하는데, 어린아이들이 탔을 경우에 방금 그런 거미줄 같은 거미줄과 거미 요소는 재미난 요소로 작용할 수 있겠죠. 귀엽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런 트렁크 네트를 걸 수 있는 고리들도 아주 고급스럽게 이 귀퉁이에 하나, 또 둘, 이쪽에도 잘 네 귀퉁이에 잘 마련돼 있고, 이건 이제 first aid kit, 응급 키트들도 잘 들어 있습니다. 또 저 고리는 여기는 이제 3열을 접었을 경우에는 여기다가 이제 트렁크 네트를 걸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요 바닥에 빼놨는데 저 바닥에 있는 게 트렁크 스크린입니다. 그리고 전에 그 크로스컨트리에서 봤었던, 크로스컨트리에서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했었던 이 네트 있잖아요. 이것도 있습니다. 이거는 다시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때 영상으로 보시죠. 그렇습니다. 네, XC90 2열을 보여드릴게요. 2열은 먼저 앉기 전에 XC90은 3열까지 갖추다 보니까 2열이 이렇게 슬라이딩도 되거든요. 그래서 슬라이딩 레버는 요 밑에 이렇게 있고요. 얘를 잡아서 아래 위로 앞뒤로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밀거나 당기거나 할 수가 있고, 네, XC90은 그리고 3열 승객이 타려면은 요 2열 시트를 앞으로 슬라이딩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걸 잡고서 당기면 쉽게 이렇게 앞으로 당길 수가 있어서 3열에 승객이 드나들기가 쉽죠. 지금 3열은 접혀 있지만 이걸 제가 빠뜨렸네요. 지금 이제 XC90 2열에 앉았는데 2열은 뭐 너무 넓죠. 넓습니다. 뭐 발 놓는 공간도 그렇고요. 지금 앞에 운전석은 제 시트 포지션에 맞췄는데 최대한 낮췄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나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그리고 창문도 다 내려가요.
또 수동식이지만 차양막까지, 이거 상당히 쓸모가 있는 편의사양이죠. 동급의 차 중엔 없는 차들도 많고, 그러니까 동급이라 하면은 뭐 X5라든지 아니면 GLE가 있겠죠. 아우디 Q7은 얼마 전에 나왔다가 판매가 끝났고, 네, 그래서 2열 승객을 위해서 별도의 이런 공조장치도 물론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도 조절도 할 수가 있고요. 열선도 물론 들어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230V power outlet이 있어요. 시가잭도 있고요. 볼보차들의 시트가 되게 아름답잖아요. 무슨 가구같이. 그런 것 때문에 확실히 2열 승객의 시야적인 부분에서도 큰 도움이 되네요. 여기도 뚫려 있고, 물론 뭐 여긴 사람이 앉으면 가리는 부분이긴 하겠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유려하게 깎여 있어 가지고 상당히 시야적인 부분에서 시원합니다. 또 B 필러에는 송풍구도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또 독서등도 LED 타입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그리고 가운데 자리를 좀 보여드리겠는데, 가운데 자리가 이 부스터 시트, 그러니까 이전 세대 XC90 때도 굉장히 좀 평가가 좋았던 거죠. 이거 2열에 이제 좀 키가 작은 아이를 앉힐 경우에 여기에 앉으면은 좀 답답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은 아이가 여기다가 발을 놓을 수도 있고 편히 앉을 수가 있잖아요. 물론 뭐 앞으로 쏟아질 염려는 있겠습니다만 벨트가 또 잘 돼 있으니까, 네, 벨트가 잘 돼 있고요. 또 여기는 이제 센터 armrest가 있는데 컵 홀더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얼마 전에 어떤 차였지? 어떤 차도 이랬었는데 이 컵 홀더의 덮개가 이 앞쪽에 있는 거는 별로 같아요. 뒤에 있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습니다. 반대려나? 컵을 빼다가, 물론 이 2열 승객이 컵을 뺄 땐 이렇게 빼긴 하는데 그래도 좀 위험해 보여요. 쏟을까봐. 센터 armrest 같은 경우는 되게 아기가 잘 맞아요. 그래서 접어보면 이건 이런 부분 보면 상당히 볼보가 시트에 얼마나 좀 신경을 쓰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또 2열 시트는 reclining도 지원을 해서 지금은 제가 가장 눕힌 거고요. 세워보면 완전히 세울 수가 있어요. 지금 거의 뭐 90도에 가깝게 95도 정도 되게끔 세울 수가 있고, 여기서 가용 범위가 이 정도 됩니다. 한 10cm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잖아도 넓은데 이렇게까지 하면은 아유, 거의 뭐 상당히 안락한 세단 느낌입니다.
네, XC90 3열에 앉았습니다. 3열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 트렁크 설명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신장 170cm 이하의 승객이 앉기를 추천한대요. 권장한대요. 그래서 지금 앉아보면 머리 공간이 그래도 뭐 어떻게든 우겨 앉아야 될 상황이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앉을 수는 있겠어요. 머리가 좀 받긴 합니다. 머리 공간은. 근데 옆에 유리가 되게 크게 뚫려 있어서 상당히 어떤 시야적인 부분에선 훌륭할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앞에가 근데 지금 슬라이딩을 해서 2열을 당겨 봤는데 당기더라도 무릎 공간에서는 무릎 공간은 부족하겠습니다. 이것 때문에 신장이 큰 사람이 앉을 땐 좀 많이 불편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엉덩이 받침도 지금 거의 뭐 제 허벅지 절반은 지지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볼보가 권장하는 대로 신장이 체격이 좀 작은 승객만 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앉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7인승 SUV는 꼭 한번 쓸 때가 있죠. 뭐 사둔 장인어른 장모님을 모시고 간다거나 아니면 친구들이 같이 간다거나 할 경우에는 이 뒤에 두 자리가 굉장히 요긴합니다.